오늘은 둠피스트가 이십오일날 탱커 너프와 함께 둠피스트 궁극기가 잠수함 버프를 받았다는 말을 듣고 실험을 해보려고 해요. 네, 원래는 원 밖에 조금이라도 나가면은 데미지가 백오십 데미지도 잘 안 들어가서 송하나도 잘 안 죽었는데 이제는 바뀌었어요.
야타짤 야타짤.
어, 송하나는 <laughs> 송하나는 죽이게 해줬구나. 이제 버프가 된 것 같아요, 확실히. 예전에는 데미지가 안 들어갔, 이제.
그냥 네 구독 한 방이면 된다. 고맙다.